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한 제자가 다가와 조용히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두렵습니다. 처음엔 다들 좋은 사람처럼 웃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를 이용하거나 갑자기 돌아섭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빙긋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열고 사람을 대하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그 사람의 얼굴보다 너의 태도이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물었습니다. 제 태도요? 저는 최선을 다해 정중하게 대했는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 정중함에 조급함은 없었느냐? 잘 보이고자 애쓴 마음은 없었느냐? 사람을 처음 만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상대의 마음보다 너 자신의 초조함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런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에 너무 서둘러 친해지려 하거나 애써 내 좋은 면만 보여주려 하다 보면 진짜 인연은 오히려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나를 억지로 포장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다정하게 대하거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애쓰는 행동은 결국 본 모습을 감추는 것이 되어 상대에게는 불편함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젊은 수행자가 새로 들어온 스님과 빨리 가까워지고 싶어서 늘 웃으며 말을 걸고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스님은 오히려 점점 거리를 두었고 결국 어느 날 떠나고 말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이유를 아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맺는 것이 아니다. 물이 흘러 자연스럽게 바위를 만나듯 사람과 사람의 인연도 천천히 다가가야 한다. 오늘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 너무 급하게 다가가거나 내가 먼저 다가가야만 관계가 유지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인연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나를 잘 보이기 위해 억지로 웃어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거나 하고 싶지 않은 호의를 베푼 적 있으신가요? 그 마음의 바탕에는 혹시 외로움이나 불안함이 숨어 있지는 않았는지 조용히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인연은 내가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내가 너무 애쓰지 않아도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며 편안하게 깊어지는 관계, 그것이 바로 평생 가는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꽃이 피는 데에도 때가 있듯 사람의 인연도 그 흐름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이제 다음 흐름에서는 사람을 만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행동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나무 그늘 아래에 앉아 계실 때였습니다. 한 제자가 다가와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항상 친절하게 웃고 잘 대해드리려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면 그분들이 저를 쉽게 여기거나 도리어 무례하게 대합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부처님은 잠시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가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친절했지만 그 친절함 안에 경계가 없었다. 친절함이 경계를 잃으면 상대는 너의 선의를 허용으로 착각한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가장 흔히 저지르는 첫 번째 실수는 처음부터 경계를 허무는 것입니다. 누구나 처음 만난 자리에서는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하고 서로가 불편하지 않도록 애를 씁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의 마음은 종종 선을 넘고 맙니다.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를 털어놓거나 상대의 사소한 부탁도 다 들어주고 내 감정보다 그 사람의 반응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겉으로는 다정해 보일 수 있으나 사실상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태도이며 상대에게는 쉽게 다뤄도 되는 사람이라는 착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꽃은 가까이서 볼수록 아름답지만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향이 사라진다. 사람도 그렇다. 적당한 거리에서 피어나는 인연이 오래도록 향기를 남긴다. 실제로 부처님 당시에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장터에서 처음 본 손님에게 늘 웃으며 큰 인심을 베풀었고 며칠 뒤 그 손님은 그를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상인은 곤란한 상황이었지만 자신이 먼저 다정하게 굴었던 탓에 거절하지 못하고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결국 그는 돈을 돌려받지 못했고 그 손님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경계 없는 친절은 결국 자신을 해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요?
혹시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정작 스스로는 불편한 감정을 참았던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상대는 당신의 마음보다 당신의 허용된 태도를 먼저 보게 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처음부터 다 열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조용히 지켜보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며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는 것이 진짜 인연을 남기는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라. 먼 길을 함께 갈 사람은 천천히 걸어도 끝까지 함께 간다. 이제 이어지는 흐름에서는 사람을 만날 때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나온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물을 뜨러 나오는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언제 가장 조심스러운지 아느냐? 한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물동이를 처음 가득 채웠을 때 아닐까요? 넘치지 않게, 흘리지 않게 조심스럽게 움직이니까요. 그러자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처음 만난 사람과의 관계도 막물을 가득 담은 물동이와 같아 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스러워야 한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두 번째 주제는 무심코 말로 선을 넘는 것입니다. 관계 초반, 우리는 말투나 태도에 큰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특히 장난스럽게 농담을 하거나 상대의 외모, 나이, 가족사 등에 대해 가볍게 언급하는 행동이 대표적입니다. 요즘 살 좀 찐 것 같아요. 결혼 안 하셨어요? 부모님은 뭐 하세요? 이런 말들은 처음 만난 사람에게 생각보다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부처님 당시 한 외지의 상인이 정사에 찾아온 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법문을 듣기 위해 먼 길을 달려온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한 제자가 무심코 그 상인에게 먼 길이라 많이 지쳤겠소? 그래도 부자라서 힘들진 않으셨겠네요. 하고 말을 건넸습니다. 그 말에 상인은 잠시 멈칫하더니 조용히 자리를 떠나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는 부자가 아니라 장터마다 힘겹게 행상을 하며 돈을 모아온 이였습니다. 자신이 오해받았다는 마음에 크게 실망하여 법문을 들을 기회조차 놓쳐버린 것이죠. 이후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란 화살과 같아 놓고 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네가 던진 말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찌른 것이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진정으로 신중해야 하는 부분은 바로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농담처럼 건넨 말이 상대에게는 무시나 판단처럼 들릴 수 있고, 호의를 담은 조언이 지적이나 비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말을 하기 전 그 말이 상대에게 위로가 되는지, 자존심을 건드리지는 않는지 잠시 마음으로 한 번 더 되새기신다면 평생 남을 인연이 될 수도 있는 사람과 조심스럽게 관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질문 드려볼까요? 최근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나 또한 누군가에게 그런 말투로 상처를 준 적은 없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치 혀가 일으킨 바람은 천길 낭떠러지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 말로 관계를 시작하지 말고 마음으로 관계를 열어야 한다. 이제 다음 흐름에서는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세 번째로 반드시 조심해야 할 행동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숲속에서 수행 중이던 제자들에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씨앗을 뿌릴 때 가장 조심해야 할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느냐? 한 제자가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스승님, 아마도 흙을 덮을 때 아닐까요? 너무 깊이 덮으면 싹이 트지 못하고 너무 얕게 덮으면 햇살에 말라버리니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너무 깊이 파고들면 상처가 나고 너무 얕게 스치면 인연이 되지 않는다. 무엇이든 처음에는 조용히 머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사람을 만났을 때 조심해야 할 세 번째 행동은 초반부터 너무 많은 것을 털어놓는 것입니다. 처음 본 사람에게 자신의 고통을 쏟아내거나 지나치게 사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는 행동은 자칫 상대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한 수행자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이 수행자는 부처님 곁에서 수행하기 전 자신의 아픈 인생 이야기를 누구에게나 털어놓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이야기, 배신당했던 우정, 믿었던 사람에게 돈을 빼앗긴 일까지 누군가 눈을 마주치기만 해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 자신의 상처를 토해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노스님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대의 이야기는 마음의 피다. 상처가 덧나기 전에 딱지가 되어야 한다. 그런데 그대는 딱지를 긁어 피를 보여주며 동정을 구하려는구나. 이 말에 그는 크게 부끄러움을 느끼고 그때부터는 자신의 상처를 말로 꺼내기보다는 자비와 정진으로 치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그는 오히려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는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인연을 만들고 싶어 하면서도 서두릅니다. 마음을 빨리 보여주고 진심을 알리고 싶다는 이유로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꺼내놓지요. 하지만 인연은 천천히 길들여지는 것이고 신뢰는 기다림 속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나요? 상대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의 고통이나 과거를 꺼내면 그 인연은 부담이 되어 멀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깊은 연못과 같아. 먼저 손을 내밀면 물결이 일어난다. 먼저 머무르면 맑은 그림자가 비친다. 마음을 나누는 것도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인연이라면 언젠가 자연스럽게 서로의 고요한 마음에 닿을 날이 올 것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행동, 상대와의 경계를 허물며 감정을 시험하는 태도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사람을 사귀면 언제나 깊이 정을 줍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까워지면 꼭 그 사람과 멀어지게 됩니다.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신 뒤 조용히 나뭇잎 하나를 들어 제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햇빛을 받아 생기 있다가도 손바닥으로 감싸주면 금세 숨이 막혀 시들지 않느냐. 사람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사람을 만났을 때 피해야 할 다섯 번째 행동, 감정을 이용해 상대를 시험하거나 흔드는 행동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듣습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시험해보고 싶었다. 정말 날 생각한다면 이렇게 해줬을 거야. 이처럼 감정을 빌미로 상대방의 반응을 끌어내려는 행동은 인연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관계를 파괴하는 길로 이어집니다. 불경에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젊은 수행자가 늘 스승의 사랑을 시험했습니다.
자신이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거나 일부러 수행을 게을리하며 스승이 화를 내는지를 살폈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의 유치한 시험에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어느 날 그 제자가 부처님께 무릎을 꿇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저를 단 한 번도 꾸짖지 않으셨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꾸짖을 이유가 없었다. 그대는 나를 시험하려 했고 나는 그대를 바라보았을 뿐이다. 그대는 나의 마음을 보고자 했고 나는 그대의 불안함을 보았다. 사람은 불안할 때 상대를 시험하려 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시험의 대상이 아닙니다. 진짜 인연은 확인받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자라나는 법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자꾸 서운함을 내비치며 관심을 끌고자 하거나 말없이 사라져서 당신의 반응을 살피는 사람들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 자신이 그런 방식으로 누군가를 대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멈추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미혹된 감정의 작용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아직 자리를 잡지 못했을 때 사람은 감정으로 관계를 조종하려 하고 그로 인해 스스로도 상처를 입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물 위의 그림자와 같아 잡으려 하면 흩어지고 머무르면 사라진다. 관계란 시험이 아닌 신뢰로 이루어져야 하며 불안이 아닌 평온으로 자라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여섯 번째로 조심해야 할 행동, 상대의 말과 태도에 과하게 반응하는 모습에 대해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느 날 저녁 숲속을 지나던 제자가 부처님 곁에 다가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사람을 만나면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너무 민감해집니다. 상대가 나를 싫어하는 건 아닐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싶어 괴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미소를 머금으며 숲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나무들을 보아라. 바람이 스치면 소리가 나고 햇살이 닿으면 그림자가 생긴다. 하지만 나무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저 그 자리에 조용히 서 있을 뿐이다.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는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마지막 행동은 바로 과하게 반응하는 습관입니다. 이는 관계의 무게 중심을 상대가 아닌 자기 안의 불안에 두는 것이며 결국 진짜 인연도 소중한 사람도 지치게 만들고 떠나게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상대가 인사를 대충 했다는 이유만으로 하루 종일 그 의미를 곱씹습니다.
혹시 나를 무시하는 걸까? 기분이 나쁜가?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지요. 결국 다음 만남에서는 경계심을 가지고 대하게 되고 상대는 그 변화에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사소한 말과 행동에 과민하게 반응하면 인연은 편안함을 잃고 경계심으로 얼어붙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사견이라 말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고 자기 생각의 틀로 해석하여 진실과 멀어지는 마음의 작용입니다. 사견은 관계를 삐뚤어지게 만들고 결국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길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너무 깊이 빠지지 말고 그 말이 머문 자리에 마음을 내려두라. 그리하면 마음은 자유로워진다. 마음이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 언제나 관계 안에서 긴장을 품고 삽니다. 언제 상처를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감정의 촉을 세우고 끊임없이 해석하고 해석하다가 스스로 지쳐버립니다. 이런 삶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감정이 출렁일 때마다 잠시 숨을 고르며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권합니다. 나는 지금 그 사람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내 안의 두려움을 보고 있는가? 진짜 인연은 작은 실수에도 웃어넘길 수 있는 관계이고 말 한마디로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자랍니다. 그런 인연은 결코 쉽게 떠나지 않으며 마음이 편안한 곳에 머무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 중 오늘의 주제와 가장 닿아 있는 구절을 마지막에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좋은 인연은 다투지 않는다. 다투는 인연은 결국 머무르지 않는다. 이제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만들고 계십니까? 쉽게 오해하고 쉽게 상처받고 스스로 피곤해지는 인연입니까? 아니면 마음을 내려두고 조용히 기다려주는 인연입니까? 좋은 인연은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가 조금만 덜 반응하고 조금만 덜 기대하며 그저 바라보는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그 인연은 당신 곁에 이미 오래전부터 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숨결처럼 닿기를 바랍니다. 공감하셨다면 조용히 좋아요 한 번, 댓글에 당신의 인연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말없이 떠난 인연이 알려주는 인생의 지혜에 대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